자, 확인 체크. 자, 이십오 번입니다. 자, y equal x제곱 그래프 위의 점. 자, 어, P점 줬고요. 자, P를 지나고, 자, 직선 오피와 직선 오피와 수직인 직선. 자, 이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이 점을 에프티라 그랬네요. 예. 자, 이때 limit t가 영으로 할 때 에프티의 값을 구하시오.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여러분들이 에프티를 무조건 구하셔야 돼요. 방법 없어요. 무조건 에프티를 구하세요. 에프티 뭐예요? 이거죠. 이 점의 좌표가 에프티죠. 그러면 우리가 뭘 구해야 돼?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잖아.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 다음에 x자리에 영을 집어넣었을 때 y 값이 에프티가 되죠. 예, y절편이니까요. 이해되죠? 자, 그렇게 생각하고, 자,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볼게요. 자, 여기 좌표가 얼마가 되냐면은 요 점의 좌표가 t죠. 자, 여기 점의 좌표가 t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직선의 기울기는요, x의 증가량분의, 자, 이 직선의 기울기가 됩니다. 자, x의 증가량이니까 t분의 y의 증가량이니까요. 자, 요 길이가 요 길이하고 같죠. t제곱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t, t 하나 약분해니까 기울기가 t가 됩니다. 이 직선의 기울기가 t라고요. 그럼 수직인, 수직이죠. 수직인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된다고? 역수치에서 부호 바꾸라고 우리가 고일 때 배웠습니다. t분의 일이 됩니다. 자, 수직인 직선은, 자, 역수치에서 부호 바꿔주면은 그게 바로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 자, 그러면요, 끝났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t분의 일이고요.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t분의 일이 되고, 자, 지나는 점, 요 점을 지납니다. 자, 지나는 점이에요. t, t의 제곱이라는 점을 지나요. 그죠? 자, 얘 두 개로, 자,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죠. 기억나세요? 자, 기울기 가르쳐 주고요. 지나는 점 x, 지나는 점 엑스 원, 엑스 원, 와이 원을 줬을 때 우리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우리 고일 때 했잖아. 그지? 자, 어떻게 구해요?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기울기 m에 갈로치고 x 마이너스 엑스 원. 자, 이게 바로 지나는 점하고 기울기 줬을 때, 자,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이 됩니다. 여러분들 고일 때 열심히 안 하셨더라도요. 자, 지금 요거 하나 외우세요. 지금. 기울기 가르쳐주고 지나는 점 줬다. 그러면은 직선의 방식이 요렇게 된다. 자, 기울기는 마이너스 t분의 일이고 지난 점이 얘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 두 개의 정보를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게요. 자, 요 직선의 방식이 우리가 색칠해놨는 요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자, y 마이너스 와이 원이 t제곱이죠. 자, 이퀄 기울기가 마이너스 t분의 일, 그죠? x 마이너스 엑스 원이 t가 됩니다. 자, 요게 바로 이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얘기예요. 자, 이때 우리는 누굴 구해야 돼? y축과의 교점, y절편을 구해야 돼. y절편 구하려고 하면 x에다 영 집어넣어야 돼. 이해되시죠?
x에다 영 집어넣어주니까요. y 마이너스 t제곱은, 자, 여기다 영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t가 되죠. 그거하고 마이너스 t분의 일하고 곱해주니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t 약분해서 일 되겠네요. 자, 얘만 반대로 이항시켜주면요. y는 t제곱 플러스 일이죠. 자, 이게 y절편인데 그 y절편은 문제에서 에프티라 그랬어. 자, 이제 집에 가실 준비하시면 돼요. 자, 에프티는 어떻게 된다고요? t제곱 플러스 일이 된다는 얘기죠. 이 에프티를 여기다가 넣어서 극한값 구하시면은, 예, 끝나는 거죠. 자, limit t가 영으로 할 때 에프티가 이거니까 t제곱 플러스 일이죠. 그러면 t 자리에 영 대입하라 그랬잖아요. 영 제곱에도 영이고 영 더하기 일이니까요. 극한값, 즉 우리가 원하는 답은 일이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